안녕하세요. 여의도 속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박 기자입니다. 자, 오늘 엘앤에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우선 새로운 모멘텀이 발생을 했죠. 단기 수급으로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주가가 반대로 가다 보니까 주주님들 좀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 코스피 이전 상장 앞두고 마지막 공매도의 발버둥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실 그 누구보다 지금 엘앤에프 주가에 대해서 주주님들이 가장 답답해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엘앤에프 단기 수급 이벤트 발생했죠. 이 코스피 이전 상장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고, 그리고 엘앤에프 자체에 어떤 모멘텀이 남아있는지 이런 부분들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다 설명드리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관련해가지고 이런 자료 준비했고요. 뒤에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겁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엘앤에프 주가 흐름 좀 먼저 보시면, 자, 최근에 반등 주는 듯 싶더니 지금 또 이거래일째 또 무지막지하게 빠지고 있죠. 사실 이 증권사 리포트들 보면 좀 웃깁니다. 자, 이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럴 때는요, 뭐 사실상 매도 리포트, 특히 한투 같은 경우는 완전히 매도 리포트를 쏟아내더니 이제는 이전 상장을 앞두고 여기저기서 증권사에서 좋다는 말 나오고 있죠. 굉장히 어이없습니다. 이거 엘앤에프 그동안 가치가 변한 건 없는데 증권사 말 한마디에 따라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하고 있죠. 사실 엘앤에프는요, 지난주 금요일에 루머가 돌았습니다. 그 루머 돌기 시작한 시점부터 죽어라 공매도만 치던 기관들이 갑자기 대량 순매수 들어온 거예요. 정보 선취매와 한 끗 차이인 매매를 하면서 뭐 본인들은 합법적인 것 마냥 유튜브 나와서 뭐 훈계두고 이런 게 저는 좀 어이가 없는데요. 하지만 뭐 욕만 한다고 바뀔 건 아니죠. 개인 투자자들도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왜냐? 이 큰 돈, 기관들 움직이는 게 단위가 크기 때문에 다 티가 나거든요. 그래서 그때 개투들도 개인 투자자들도 같이 움직이면 되는 건데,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헷갈려 하시고 우려하시는 점 누구보다 잘 알아요. 그래서 질문 들어온 김에 좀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 찍고 있고요. 우선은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뉴스 먼저 보시면요. 이런 큰 이벤트가 발생했어요. 자, 이 코스피 이전 상장 추진한다. 자, 그동안 2차전지 애들 중에 유일하게 안 오른 친구가 있다면 엘앤에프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뭐 주주님들 이것도 잘 아시죠? 약간 동네북 느낌이었습니다. 자, 기관들이 에코프로에서 뺨 맞고 엘앤에프에서 화풀이하는 느낌이었죠. 하지만 이제 그것도 어려워질 겁니다. 왜냐? 코스피 이전 상장 하잖아요. 가결됐죠? 자, 그렇게 되면은 공매도가 결정적으로 제한이 됩니다. 코스닥에서 공매도 친 애들이 코스피로 이어서 못 쳐요. 일정 기간 동안.
이 부분 설명하려면 살짝 복잡하긴 한데 결론만 기억하셔도 좋습니다. 기관들이 공매도를 쳐도 되긴 하지만 자칫 잘못했을 때 손실이 무진장 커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긋지긋했던 이 공매도도 잠잠해진다는 거죠. 자, 그리고 코스피 이전 상장 이후에 수급으로도 좋지만요. 호재건도 대기하고 있죠. 주주님들이 기다리셨던 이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출시가 임박을 했습니다. 자, 대량 생산은 내년부터이긴 하지만요. 시장의 기대가 이미 증폭되고 있죠. 빠르면은 9월 중에 고객한테 이거 인도할 이벤트 나옵니다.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에 탑재될 이 4680 배터리 셀의 이 양극재를 엘앤에프가 단독으로 공급하죠. 자, 테슬라 사이버 트럭의 성공은 곧 엘앤에프의 성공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이런 모멘텀까지 한가득 남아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종목 포스코 DX입니다. 갑자기 포스코 DX 이걸 왜 가지고 왔냐? 자, 포스코 DX 역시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을 합니다. 코스피 이전 상장 수급 이벤트 발생하면서 주가가 무지막지하게 더 올라가고 있죠. 자, 엘앤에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지금 공매도의 마지막 발악이라고 말씀드렸고 이거 어차피 오래 못 가요. 왜냐? 이제 코스피 이전 상장 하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조금만 더 견디시면은 이거 장기 이평선이죠. 다 뚫고 바로 주가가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안착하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더구나 하반기 북미 수주 모멘텀 있죠. 엘앤에프가 그 어떤 종목보다 기술력 있다는 거는 저보다 주주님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자, 그동안 이런 식으로 투자 심리가 심각하게 위축되어 있다 보니까 테슬라 사이버 트럭에 납품하는 이런 당연한 사실까지 의심하게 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좀 저는 너무 안타까울 뿐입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이런저런 힌트 많이 드리고 있는데 엘앤에프 더 정보 필요하시고 좀 더 디테일하게 대응해 보실 분들만 이 파일 받아가셔서 실제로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주주님들한테 가장 필요한 거는 엘앤에프 향후 주가가 어떻게 될지, 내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이런 부분이 가장 필요한 부분인데요. 모두가 이 종목으로 떼돈 버는 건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제대로 된 정보와 타이밍에서 차이가 있기 때문이죠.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이 제일 고마워하시는 게 바로 타이밍 부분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 한 주라도 더 사야 될 자리에서 못 참고 매도한다라는 거죠. 자, 엘앤에프 이런 자리가 그런 자리겠죠. 자, 그러면 저 박 기자가 이거 매수가 매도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엘앤에프 대응 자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거 하나면 끝납니다. 제가 이 안에 엘앤에프의 향후 호재건 모멘텀 다 정리해 놓은 건 물론이고 총 주식수, 외인, 기관, 개인 물량, 최근 유동성 다 계산해서 땡땡 원이라고 넣어놨어요.
한마디로 매수가 얼마, 매도가 얼마 집어넣어놨다. 그래서 혹시라도 매수 매도 고민 중에 있다면 이 자료 먼저 보시고 나서 그때 가서 버튼 눌러도 전혀 늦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자료 정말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지만 다 무료로 드릴 거고요. 지금 힘드신 주주님들 많기 때문에 그냥 드릴 겁니다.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아니면 이렇게 연락 남겨주셔가지고 고맙다고 말 한마디만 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이걸로 대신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엘앤에프 지금 대응이 너무너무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매수가, 매도가 도움 필요하신 분들 010-7228-4080으로 엘엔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이 파일 다 보내드리니까요. 그냥 가져가셔서 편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말 답답한 것 중에 하나가 엘앤에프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다 알려드리는데 왜 이걸 안 받아가시냐는 거예요. 그리고 꼭 나중에 아 어떻게 해요 박 기자님 이런 식으로 나중에 연락 많이 주시죠. 솔직히 늦게 연락 주시면 그만큼 수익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물려 계신 분들 같은 경우 내 평단가 낮출 기회도 좀 다 날려버리는 거죠. 제가 그래서 정보와 함께 매수가 매도가 오픈해 드리는 게 그런 이유고요. 이게 진짜로 필요하고 주주님들도 원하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이 정보 싸움이죠. 자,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늦지 않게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대응하셔서 엘앤에프로 수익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에 무조건 사야 될 종목, 제가 박 기자잖아요. 그래서 저만의 정보 라인들이 있는데 거기서 특급 정보를 좀 입수해서 주주님들께 선물 하나씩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보통 매달 구독자님 대상으로 선물 하나씩 드리는데요. 이번 달은 너무너무 대박주여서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했습니다. 자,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더 좋잖아요. 그래서 그동안 주식으로 손실 보셨다면, 그리고 올해 뭐 에코프로라든지 포스코홀딩스 못 사셔가지고 좀 발 동동 구르신 분들 너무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 제가 드리는 이 종목으로 충분히 남부럽지 않을 수익 누리실 수 있으니까요. 이 잭팟 종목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제는 이재용 회장이 가장 눈독을 들이고 있는 이 로봇과 그리고 AI, 반도체, 자, 이 모든 것이 결합된 코스닥에 상장된 유일한 종목입니다. 자, 삼성이 실탄 마련했죠. 그래서 올해 1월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투자로 시작해가지고 뭐 나중에 뭐 인수한 거 아니냐 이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지분을 늘렸는데요. 자, 삼성에서 이런 광폭 행보를 시작하니 다른 대기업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뭐 어디 좋은 매물 있나 없나 계속 눈 부릅뜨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로봇과 AI, 반도체 쪽이 돈이 정말 된다라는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 제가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2만 원대에서 등락을 거듭하던 종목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등락을 거듭하다가 로봇주 주목받으면서 서서히 올라가다가 나중에 삼성에서 지분 투자하는 소식에 주가 급등을 했죠. 그래서 15만 원까지 찍었는데, 자, 최근에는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받다가 최근에 다시 8월 들어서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이 보이고 있습니다. 로봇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2차전지 끝난 거 아닌 거 동의하시죠? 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삼성에서 추가 지분 투자하면서 어마어마하게 급등했던 그런 종목인데 엄청나죠. 그만큼 대기업이 이 사업에 진심이다라는 겁니다. 자, 대충 그냥 봐도 7배 이상 올라간 거 보이시죠? 자, 돈이 되니까 중국계 자금들이 정말 미친 듯이, 정말 문장 그대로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계 자본, 자, 주로 홍콩 쪽이죠. 돈 된다 그러면은 정말 무섭게 들어왔다가 나가는 애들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이 종목은 RF세미라는 종목입니다. 마찬가지 중국계 자본이 들어와줬고요. 주가 2,000원대에서 근 3만 원대까지 대충 계산해봐도 그냥 한두 배 올라간 거 아닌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 역시 마찬가지 중국계 자본이 들어왔고요. 얘는 심지어 동전주에서 5,000원 넘게까지 이런 식으로 대시세를 누리실 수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차전지 못 사서 아쉬워하신 분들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가 없다. 자, 2023년 하반기는요. 로봇, 그리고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 분야가 top pick이 될 겁니다. 지금 이미 돈들이, 눈치 빠른 돈들은 먼저 움직이고 있어요. 반도체는 5월 말부터 서서히 돈이 들어오고 있고요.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이런 엉덩이 무거운 종목들조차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2의 레인보우 로보틱스고요. 저 박 기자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삼성을 비롯한 온갖 대기업들이 이 종목에 군침을 뚝뚝 흘리고 있다. 자, 왜냐? 일단 기술력이 있습니다. 기술력이 top pick이기 때문에 눈독을 들이고 있고요. 여의도 증권가도 지금 들썩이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아까 중국계 자본은 돈 되는 거 먼저 움직인다고 했죠. 그래서 중국계 자본은 지금 먼저 들어와 줬습니다. 이 종목 로봇, AI, 반도체 다 들어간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종목이고요. 현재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세력 매집은 이미 끝났습니다. 중국계 자본 들어와 줬다고 말씀드렸죠. 크게 티 안 나는 선에서 이렇게 주가 핸들링하고 있고요. 최근에 소문이 살짝 나서 여의도 사모펀드 자금이 조금 더 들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래량의 유의미한 변화가 포착이 되는 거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등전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재밌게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급등 전에 등락 거듭하고 있을 때 지금 선으로 보이시죠? 올라서 선으로 보이는 겁니다. 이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등락을 반복하고 있었다. 물론 제가 모양 그림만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겠죠. 당연히. 이 종목 간단히 설명드리면 시총 2천억 정도 소형주고요. 지금 기존 사업 잘하고 있습니다. 기술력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요. 세력 바닥 매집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중국계 자본 그리고 여의도 사모펀드 자금 살짝 들어와 정도고요. 시장은 아직 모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차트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지금 아직 등락을 반복하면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이 단계에서 같이 세력과 함께 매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갈 수 있냐? 자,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자, 2023년 나 정말 제대로 수익 보고 싶다. 이제 하반기잖아요. 내 계좌 제대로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수익이 좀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010-7228-4080으로 잭팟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잭팟 종목 다 보내드리니까요. 자, 늦지 않게 이 AI 그리고 반도체, 로봇 모두가 다 들어있는 이 잭팟 종목 한번 잡아보셔서 큰 수익 한번 제대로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